브로콜리도 하나 따, 따오고 양배추도 하나 따왔어요. 근데 개, 개들이 엄청 좋아해요, 이거. 양, 양배추 이파리는 예, 개들 주고 속에 건 사람이 먹고. 어. 이거 개들이 엄청 좋아요, 샐러드. 어, 저거는 그, 그냥 튀네. 안 먹고. 배, 배추 이파리를. 음. 아, 양배추 달, 단 부분 먹고 이파리는 남기네요. 응. 응, 응. 응. 브로콜리도 참 튼, 아, 브로콜리도 따왔어요. 아, 이거 다 마트 가면 돈 주고 사야 되는데, 응. 이게 집에서 따왔으니 얼마나 이게 이 한겨울에 참, 참 고마운 거죠. 감사할 일이죠. 우리가 이번에 농사진 배추도. 아이고, 아이고. 아, 이게 이제 소고기 다짐육 넣고 배추, 소고기 다짐육에다가 해물 넣고 배추탕을 끓이면 엄청 좋아요. 이거 봐요. 아, 예, 브로콜리하고 배추 지금 뽑아온 걸로 예, 반 이렇게 나눴어요. 아주 이게 아삭아삭 맛있어요. 이건 농약을 안 쳤기 때문에 음, 음, 생으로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음, 달아요. 음, 음, 엄청 달아요. 음, 음, 음. 예, 배추, 배추를 엄청 좋아해. 음, 음, 배추를 엄청 좋아해, 걔들. 배추를 엄청 좋아해. 양배추보다 배추를 더 좋아해요. 아, 개들도 좀 샐러드를 주, 이렇게 배추 이파리를 엄청 좋아해요. 양배추 이파리보다 배추 이파리를 하나도 안 남기고 다 먹어요. 양배추는 줄기만, 줄기만 이렇게 먹는데 배추 이파리는 개들이 너무 좋아해.
방금 지금 밭에서 따온 배추예요. 브로콜리, 브로콜리 하나 따고 양배추 하나 따고 배추 가져와서 지금 아주 달아요. 그냥 이게 하나 꺼내서 이렇게 먹는데 약을 안 쳐서 음, 우리가 농사진 거예요. 음, 음, 아주 달아요. 브로콜리. 음, 음. 양배추 하나 하고 배추 한 포기하고 브로콜리 하나 상추하고 오면서 따왔어요. 음. 한겨울에 이렇게 텃밭에서 이런 걸 딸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개들이 양배추나 브로콜리 이파리보다 배추 잎을 제일 좋아해요. 배추 잎은 버리는 법이 없어요. 아주 잘 먹어요. 음. 이건 이제 가져가서 요리를 해야 되겠죠? 음. 배추탕을 가족들이 좋아하니까 소고기 다짐육을 베이스로 깔고 배추탕을 하면 엄청 좋아해요. 해물, 해물 소고기 배추탕을 끓여놓으면요, 온 식구들이 엄청 좋아해요. 그거 뭐 한 냄비 해놔도 그냥 두께 없어져 버려요. 실내로 가져가야 되겠네. 개들이 아주 잘 치놨어요. 야채를 좋아해요. 저쪽 개들도 좋아하고 여기 개도 좋아하고 저쪽 개도 아주 아삭아삭 먹는 소리가 요란하네요. 어? 소리가 안 들린다고요? 또 장난을 쳤나? 소리를, 소리가 나, 나오다가 안 들린다고? 소리 들려요? 얘들이 장난쳤네. Y기업 하수인들이 장난쳐요.
아예 안 들리는데 뭐 그렇게 얘기를 하셔.
그것도 무슨 뭐, 뭐 저기 저 지금 밭에서 어?
입구 좀 나와봐. 그만.
그러면 자막을 좀 띄워봐요.
나와봐.
저 소리를 안 들게 하고 있다고.
입구로 막고 있어 그냥.
응.
죽겠는데.
소리가 금방 해서 눈 다 최고인데 안 들려?
저기서 뭐가 잘 저것도 끊었나?
그렇지. 그 Y기업 하수인들이 내 글 뭉개고 날쳐요. 이것들이 하는 짓이 돈 먹고 그 짓 하는 건데 뭐 지들도 산, 살려고 그런 더러운 것 먹고는 그 뭐 자랑이라고 무슨, 예? 참 구역질 하는 사람들이죠. 악한 돈 먹고 그, 그렇게 살고 싶겠어요? 그, 그 후손들이 사대가 저주를 받아요. 그런, 그런 식으로 살면. 끊을까요? 지금 산기도 끝내고 지금 집에 왔어요. 음. 아, 해가 지네요. 아직 안 끝났죠? 여덟 명 있네. 칠 분 이십칠 초. 소리가 아직도 안 나요? 전혀 소리가 안 나, 안 나요? 소리 다시 나요? 소리 난지 모르겠네. 소리 들려요?
내가 지금 이어폰을 뺐는데 안 들려.
소리 안 들린다고? 그 소리가 들린다고요? 지금 산기도 갔다 와서 아, 배추 한 포기하고 브로콜리 하나하고 양배추 가지고 왔어요. 와서 배추 이파리하고 양배추 이파리를 주니까 걔들이 엄청 좋아하네요. 음. 저쪽 개도 지금 먹느라고 난리 났어요. 아, 채소들을 겨울에 이 배추가 노란 거 이파리 뜯어 먹으니까 달고 맛있네요. 아, 이건 내가 만든 거예요. 양재동 시장에서 공짜로 이렇게 서비스로 준 걸 이렇게 짜, 이렇게 조그만 거 한 오십 센티미터 된 것을 키워가지고 이렇게 작품을 만들었네요. <laughs> 아, 겨울인데. 예. 개들이 내가 지금 밭에서 배추하고 양배추 하나하고 브로콜리를 뜯어와서 배추 이파리, 겉 이파리를 주니까 저렇게 잘 먹고 있어요. 개들 뒷개는 못 줬네요. 음. 해가 지고 있어요. 산기도 끝내고 집에 이제 와서 어둑어둑해졌네요. 이건 내가 작품하다가 이제 밖, 실내에서 할 수 없으니까 밖으로 꺼낸 작품이에요. 명절 끝나고 나서 이제 이거 섞고 다시 부어야 돼요. 뭐에 그러네? 가브리엘 대천사님이. 아, 나는 오늘, 음, 어른한테 뭐해가 뭐야 반말을 하고. 응? 여기 지금 이파리, 이파리 이렇게 배추 지금 하나 하고 양배추 하나 뽑고, 그리고 브로콜리, 예, 브로콜리 이렇게 뜯어서 어, 지금 요리하려고 밭에서 뜯은 거예요. 이 겨, 남쪽이니까 이 겨, 겨울에도 이렇게, 예, 브로콜리가 밭에서 노지에서 열려요. 브로콜리 하나 뜯고 양배추 하나 뜯어서 건이파리는 개 주고, 개들이 지금 먹고 있잖아요. 예, 맛있게 먹고. 나는 이 이파리를 이렇게 노란 이파리 하나 달아서 뜯어서 먹었는데 아삭아삭하고 너무 맛있어요. 음, 음, 달아요. 무공해로 우리가 농사진 건데. 음, 음. 나 팔십사 살인데 그런데 사이년생이구만. 우리 남편이 그래도 가브리엘 대천사는 예, 목사님 그러세요. 응. 니 뭐해 그러면 안 되지. 팔십사 살, 사 살이라도 하나님이 종한테는 목사님 그러세요. 어, 우리 <laughs> 개가 꼬리를 치고 더 달라고 그러네요. 예, 배추를 엄청 좋아해요. 양배추 우리 농사진 거예요. 음, 브로콜리도 사 먹지 않고 이렇게 밭에서 뜯어요. 음. 양배, 양배추도 이제 샐러드 하려고 노지에서. 가브리엘 티천서가 나 장로인데 그런데, 야 참, 장로가 목사님한테다가, 어? 목사님이 장로보다 높지. 서, 서열이 틀리네. 응? 장로, 장로에 안수 준 사람이 목사예요. 여기서 뭐 수, 서열 정하자는 건 아니지만 가, 가르치면 가르쳐야지. 응? 어, 어, 그래, 그래. <laughs> 어, 음. 어, 얘들이 야채가 필요했나 봐요. 우리 이제 맛있어요. 달고. 무공해에, 무공해로 농사진 거라. 음.
어, 이거 가져가서 이제 음, 다짐, 대, 소고기 다짐육하고 해물 넣어가지고 어, 죽순탕을 끓이는데 이제 주, 어, 죽순이 없을 때는 이렇게 배추탕을 끓여도 아주 맛있어요. 거기다 녹말가루하고 굴소스하고 어, 간장 넣고 녹말가루 풀어서 예, 마늘 넣고 참기름이랑 넣어서 이렇게 하면 참 맛이 좋아요. 이제 벌써 해가 지네요. 산기도 갔다가 이제 와서 어, 지금 오면서 어, 배추 한 포기하고 어, 양배추 하나 하고 브로콜리 하나 뜯어왔어요. 요리 만들려고. 음. 어때요? 몇 개인데? 어. 아, 해가 지니까 이제 어두워지기 시작하네요. 음. 방금 얘기했던 내가 이렇게 양재동에서 공짜로 얻어왔어요. 어, 값을, 값을 안 깎아주니까, 아, 조금만 저거 서비스를 하나 주라 했더니, 아, 이것은 울타리용이기 때문에 뭐, 뭐, 전지해도 안 된다고 그런, 그런 걸 갖다가 이렇게 작품을 만들었잖아요. 이렇게. 아, 작품 같죠? 아, 공짜로 얻은 것을 울타리용이라고 한 오십 센티미터 된 걸 거저 얻어왔는데, 이렇게 키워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어. 어, 소나무, 비싼 거 소나무를 샀는데 깎아주지도 않고, 그러니까는 나는, 어, 잘못된 것이 들어오면 갖다 주지만은 또 깎는 데는 또 잘 깎아요. 그래서, 그래서 안 깎아주니까, 어, 그러면 저, 저거, 저, 저거 하나 주라고 그랬더니 그건 울타리용이라 갖고 가서 필요도 없을 거라고. 아, 이거 잘라서 나무 만들겠다 그랬더니 필요, 이게, 이게 그 나무는 아, 그런 나무 아니다고. 이 가이스카를 잘 이렇게 한, 어, 십 년 넘게 키웠는데 이렇게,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공짜로 얻은 걸. 음. 음. 아, 해가 어두, 어두워지네요. 금방금방 해가 져요. 우리 이제 써니는 아까 내가 배추 이파리를 주니까 걔들이 샐러드처럼 잘 먹네요. 음. 어, 여기는 공기가 아주 맑아요. 어, 해가 이제 밤, 저녁 기도 끝내고 산기도 끝내고 내려와 오면서 밭에서 양배추 하나하고 브로콜리하고 배추 한, 하나 뜯, 이제 뽑아서 가져와서 이파리는 개 주니까 개들이 너무 좋아하네요. 배추가 달고 맛있으니까. 음.
아, 저기는 빨개지죠. 빨개지고 있어요. 하늘이. 별도 보이기 시작하네요. 별도 보여요. 어, 별도 보이고. 어. 아, 이제 가서 또 저녁에는 또 뭘 해 먹을지 오늘 가져온 거 가지고 샐러드도 하고 이거 맛있는 요리를 해야 되겠어요.